네, 전력 측정 로그 장치로 과전류를 측정하여서 부하가 많이 걸릴 때 자동으로 차단시켜주는 기능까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압, 전류, 그리고 그 센서에 대한 데이터가 SD카드, 마이크로 SD카드에 저장되게 되고, 그리고 터치 패널을 통해서 실제 사용되는 그 로드 양과 그리고 시간 데이터, 일간 데이터, 월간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그래프로 시간 데이터, 시간에 따른 전력 사용량, 그리고 일자에 따른 전력 사용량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달에 따른 전력 사용량도 보입니다. 그리고 전압이라든지 전류라든지 어떤 허용치가 넘으면 알람이 울리도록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정도 할 수 있고 설정을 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이 표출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값 같은 경우에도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 페이지가 있어서 세팅도 하고 또 이제 시간도 맞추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도 리셋 할 수가 있죠. 네, 이와 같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전기 데이터 전력량을 측정하고 그에 따른 이벤트에 따른 알람까지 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